봉크코인은 지금 아주 미묘한 구간이에요. 큰 자금은 빠져나가고 있지만 조용히 들어오는 손들도 보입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시장 교체의 순간입니다. 현재 봉크코인은 가장 위험한 구간에 서 있습니다. 가격은 0.0151원에서 0.0158원 사이까지 움직이고 있으며 고점 대비 74.3% 하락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명확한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고 모든 주요 지지선이 무너졌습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은 0.0176원 부근에 머물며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의 관심이 식었고 투매 구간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고래 자금은 일부 빠져나갔지만 일부는 오히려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15로 떨어졌고 BTC는 20% 이상 하락하며 하락장에 진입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봉크코인 같은 밈코인은 존재 자체가 흔들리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이번 주 고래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8월 이후 처음으로 대형 보유자들의 순매도가 멈췄습니다. 반면 기관 자금은 여전히 ETF를 통해 시장에서 이탈하고 있습니다. 이 불일치는 향후 큰 변동성의 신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거시 환경은 완벽한 폭풍을 만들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 열 지수는 하루 만에 3.8% 하락했고 BTC를 제외하고 나타난 흐름이며 이번 달 누적 손실은 19.7%에 달합니다. 연준의 10월 금리 인하 확률은 95%에서 50%로 급락했습니다. 연준 관계자들은 여전히 물가가 불편할 만큼 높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강세를 보이고 있고 BTC ETF에서는 단 하루 만에 870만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이는 역사상 두 번째로 큰 유출 규모이며 최근 3주 동안 총 26억 4천만 달러가 이탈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여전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긴장은 여전히 남아있고 트럼프의 관세 복귀 가능성은 19억 달러 규모의 추가 청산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BTC와 이더리움조차 버티기 어려운 만큼 봉크코인 같은 밈코인은 기관 자금의 완전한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고래 자금의 움직임은 주목할 만합니다. 일부 고래들이 포지션을 지키며 새로운 진입 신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매집인지 손실 방어인지 구분하는 게 핵심이에요. 리테일 투자자들은 흔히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 싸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착각일 가능성이 큽니다. 싸진 이유가 있고 더 싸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자본을 지키는 겁니다. 밈코인은 구조적으로 변동성이 극단적이고 명확한 펀더멘털이 부족합니다. 고래 자금이 움직인다 해도 그게 장기 상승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단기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입니다. 지금은 공격보다 방어가 필요한 시점이에요. 시장 전체의 소음 속에서도 명확한 분석과 냉정한 판단이 당신의 수익을 지켜줄 겁니다. 봉크코인은 지금 교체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이제 곧 시장이 다음 방향을 정할 겁니다. 그 흐름을 먼저 읽은 사람만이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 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